섹시한 언니들. 언니들이 너무 섹시해서 가운데 서 있는 제가 참 불안해요.
아, 잘 안 해요.
자기 자신을 알면 참 좋은 거예요. 그렇죠? 네. 아니, 너무 이게 너무 고급스럽고 섹시하기까지 하니까 눈을 정말 뗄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눈빛에서 매혹적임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진짜 섹시함의 대명사 같네요.
그렇죠, 진짜. 할로쌤이 왜 할로쌤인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섹시함의 대명사.
섹시함의 대명사.
섹시함의 대명사. 그나저나 엄청난 연기력과 가창력으로 쌤들을 놀라게 한 팀이 있다죠.
아, 그래요?
가람, 디노, 미카엘, 로미님께서 준비하신 빨래.
빨래. 아.
빨래. 여러 차례 클라우드 발표회에서 올랐던 그 빨래. 이번엔 어떤 즐거움과 감동을 줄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기대가 진짜 많이 되는데요.
진짜 많이 뭐 준비하셨.
네.
더 기대됩니다. 빨래는 매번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빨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빨래하는 뮤지컬인가요?
네. 아니죠. 이게 서울살이를 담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담고 있는 그런 뮤지컬이에요. 네.
어느 정도 준비가 다
네, 어느 정도 준비가 되게 늦어지네요. 네.
생각보다 저희가 양이 많아서 애드립을 많이 준비를 안 했습니다.
그럼 얼추 준비가 다 되어 가시는 것 같으니 큰 박수로 한번 만나 보시죠.
그럼 뭐 네. 만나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오늘 날씨 좋습니다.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저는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학생입니까?
네, 아니요. 나는 공장입니다.
아니요, 마이클 봐봐. 나는 농장에 다닙니다.
나는 공장에 다닙니다.
잘했어, 마이클.
잘했어, 마이클.
그럼 다음에 한국 공부하기 어떻습니까?
한글 공부하기 어렵습니다.
맞아, 어려워. 하지만 잘하고 있어, 마이클.
잘하고 있어, 마이클.
일하기가 어떻습니까?
일하기, 나 알아, 그거.
맞아, 맞아.
가타?
가타?
갔습니다.
갔습니다.
좋 갔습니다.
마이클!
나 한국말 알아. 돈을 때리지 마세요. 나 한국말 알아. 이 자식 자식 야마 저마 내 이름 마이클. 야 임마, 야 이 자식이 내 이름 마이클.
사람이라고. 아침부터 욕하기 싫은데 배운 게 욕이네. 아침부터 욕하기 싫은데 배운 게 욕이네. 나 한국말 다 알아.
하는데
와 임마. 반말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못된 말 하지 마세요. 말규도 나머지 더비요. 섹시한 몰아주면서 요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얼굴도 very good, 얼굴도 very very good. 에이, 나 한국말 다 알아. 나 한국말 다 알아. 나 한국말 다 알아. 솔롱고 술 마시러 가자.
어?
홍대.
아, 나 오늘 집에서 쉴래?
오케이.
아, 마이클!
오케이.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마.
글쎄, 지키지 못할 약속하지 않는 건 마이클의 신조라고.
마이크 신조.
Let's go let's go.
나는 공장에 다닙니다. 한국어 공부 어렵습니다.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 배가 고픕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날씨 좋죠?
네.
어제 이사 오셨죠? 봤어요, 그거. 저는 몽골에서 왔어요. 한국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죠?
한국말 잘하시네요.
저 한국 온 지 5년 됐어요. 한국말 완벽히 할 줄 알아요. 뭐 하세요? 학생이에요?
아니요.
그럼 회사 다녀요? 미안해요. 내가 말 거니까 싫어요?
아니요, 저 먼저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일요일에 나타난 파란 하늘 아래 서 있는 아름다운 사람, 내 맘을 두드리네. 언제까지나 파란 하늘 아래 서 있을래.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비야 오지 말아라. 빨래 널러 와야지. 일요일에 오지 말아라. 언제까지나 파란 하늘 아래 서 있을래. 다시 만날 때까지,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이기조 씨, 이기조 씨, 이기조 씨, 이기조 씨, 이기조 씨. 아씨. 정두리 씨, 정두리 씨. 주민센터에서 사후보조사 났습니다. 정두리 씨 계세요? 아씨, 또 가야 되잖아. 계세요? 정두리 씨? 정두리 씨? 정두리 씨! 아씨. 아, 반토막 난 사람 두고 또 어디 간 거야? 아씨.
반토막? 반토막이라고? 이놈이 저러고 살아가는 사람 심정을 알면은 그런 말을 짓거려.
아, 제가 뭐 잘못했습니까?
뚫린 아가리라고 아무 말이나 짓거리면 되는 줄 알아?
그러면 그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 두고 어딜 다녀요, 예? 어디 진짜. 아씨.
장애인 재등록 기간이에요. 정두리 씨 안에 계세요?
그려, 반토막 반송장이 못 뒤져서 산다 이놈아.
알았으니까 제가 확인해야 되니까 문 빨리 열어주세요.
죽었는가 살았는가 네 눈구녕으로 똑똑히 보라. 네 눈으로 똑똑히 보라고.
아 진짜 좀! 말로 좀 하세요, 말로. 예? 아씨, 아파 죽겠네. 아 뭐야?
대가리 돌리지 말고 똑똑히 보라고. 살아있으니까 싸는 거여. 싸는 게 냄새도 나는 거고. 네 놈은 냄새 안 나는 줄 알아? 살아있는 건 죄다지 냄새 풍기고 사는 거야.
알았으니까 뭐 확인해주세요. 제가 이거 확인했으니까 주민센터에서 서류 가져오세요.
기적이 멈춘 것 같아.
엄마! 엄마!
놀랬지 놀랬지.
엄마!
미안해요. 멀리 안 가려고 했는데.
엄마!
둘아, 이거 엄마가 놀고 올 테니까.
엄마!
아니 멀리 안 갈게.
엄마!
조금만 기다려.
엄마!
지겨운 기적이 벌써 40년 뒤 마흔이 다 되도록 너도 건너방 처자처럼 치마 입고 구두도 신고 싶겠지. 내 딸 둘아, 너도 희정 엄마처럼 남자 만나 아이 낳고 살고 싶겠지. 그러나 어쩌겠냐, 이것이 인생인 것을. 슬픈 얼룩 같은 슬픔을 다 말아서 헹궈버리자. 먼지 같은 걱정은 걸어서 날려버리자. 얼룩 같은 슬픔일라 말아서 헹궈버리자. 가지 같은 걱정일라 걸어서 날려버리자. 네가 살아있은 게 빨래를 하는 것이제 내가 아직 살아있은 게 빨래를 하는 것이제 그것이 살아있다는 증거인 게 암시랑도 한 거다. 그것이 살아있다는 증거인 게 암시랑도 한 거다. 에휴, 밥 먹자. 그래, 그래. 바이바이.
오늘 날씨 너무 좋아.
아이고, 오늘 날씨가 북해갖고 빨래하기 아주 좋아. 오늘 쉬는 날이야? 밥은 먹고 댕기는 거야?
나영아, 너 어디 아프니? 나영아, 어머, 얘, 나영아, 나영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얘.
아이고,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나영아 무슨 일 있어?
어? 뭘.
나영아.
어머, 얘 왜 이래? 나영아,
여기 또 정신 차려.
내가
정신 차려.
천천히 마셔.
뭔 일이야?
뭔 일인데 그러고 거야?
어?
아이고, 아이고, 나영아, 너 설마 애 뗐냐?
에이그 좀. 아, 물을 걸 물어. 내비도 지가 말하고 싶으면 말하겠지. 저, 샥시, 어?
나영아,
정 힘들면 저기 우리 방 아랫목에 가서 등지지고 한숨 푹 자. 저기 보일러 키려면 한참 있어야 되잖아. 얼른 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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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나.
나영아,
아이고, 뭔 일이야?
어? 왜 이러는 거야, 나영아?
뛰어.
고맙습니다.
울고 싶으면 울어야지. 여자 혼자 살기 참말로 힘든 세상이야. 울고 싶을 때라도 울어야지. 아이고 그래, 뭔 일이야?
나영아, 무슨 일 있는 거야?
어? 왜 그래?
어제요. 사장이 멀쩡히 일하고 있던 선배 언니를 잘라서요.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그랬더니 책 팔던 절더러 파주에 있는 창고에 가서 책 먼지나 털래요. 그래서 오늘 싫다 그랬더니요. 그냥 가주래요.
아이고, 그런 애도 다 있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나영아, 나는 15살 때부터 공장생활 시작했어. 3교대도 아니고 2교대에서 매일 밤낮으로 커피 쏟았어. 에이, 얘나 지금이나 그 윗대가리 마음대로 하면 내 똑같아, 옛날 것들. 나영아, 그래도 힘을 내야 내일 다시 따지러 간다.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날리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일들도 많을 거야. 자,
난 말이야, 울고 싶을 땐 빨래를 해. 콩 맞아 누운 우리 영감 똥기저귀를 빨았을 때도, 여기 마흔이 다 된 딸년 똥기저귀를 빨 때도 생각을 하면 속에서 한숨이 뻥 하고 나오지만, 그래도 요 빨래를 하면 기운이 막 생기는 거요. 에라이 똥바가지를 뒤집어써도 시원찮을 것 같더라. 너무 많이 울지는 마. 빨래가 바람에 내 몸을 맡기는 것처럼 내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우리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기분으로 마를 거야.
억울하고요. 화가 막 나고요. 이럴 땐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요?
같이 녹여서 마는 거야. 손으로 문지르고 발로 밟다 보면 인생이지. 깨끗해지고 달달한 기분 좋은 나를 떨치고 하고 싶은 말 다시 한번 하는 거야.
월급은 쥐꼬리 자판기 커피만 뽑아줘. 야간 대학 다니다 그만둔 지 오래 정신없이 흘러간 20대 뭐라고 살았는지 뭘 위해 살았는지 난 모르겠어요.
해야 할지 모를 만큼 슬픈데 나 빨래를 해.
우리 기저귀 갈 때
두시 양말 빨 때 내 인생이 그것밖에 안 되나 싶지만 사랑이 남아있는 나를 돌아보지. 사랑할 힘이 남아있는 우릴 돌아보지. 나는 돈도 많이 벌고 사랑도 많이 할 거야.
제가 빨래 좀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추운데 해보시죠.
아이고, 근데 희정 엄마한테 들었는데 아씨가 저놈을 설마 전업방 총각이랑 사귄다며?
네. 네. 아니에요.
뭘 아니야.
아니에요.
그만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쏠롱이 총각 아니야?
아, 할머니한테 인사드리러 왔어요.
총각 맞지?
아니요.
근데 총각들 뭔 일이야?
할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긴 무엇이. 총각들 주인집 양반이 잘못한 거지. 나는 말 한마디 못했을 뿐이고.
할머니 무슨 일 있었어요?
아, 글씨 내가 아침에 상자떼기 주스러 갔었는데 저 총각들 주인집 양반이 방을 빼라고 총각들한테 지랄지랄 난리잖여. 안지 기한도 안 지났다는데.
아침에 주인 아저씨가 갑자기 방 빼라 하셔서 썰렁고 일 못 나갔는데 할머니가 나타나셔서 썩을놈! 지랄 똥 싸고 자빠졌네! 라고 욕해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 아줌마 썰렁고 미안해요. 약 줬어요.
아이고, 그놈 말 한번 겁나게 잘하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주인이라도 착한 게 다행이야. 근데 총각들은 어디서 일이요?
아, 지금 공장 못 나가고요. 동대문에서 집 나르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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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다행이구만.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 가. 아이고, 뭐래요. 인사해야지.
앞장 없어요.
아파 보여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솔롱고 솔롱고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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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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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거 도와드리고 가자. 하나, 둘, 셋.
가볍습니다.
제대로 말리려면 옥상에서 널어야 돼. 옥상에서. 둘이 보기 좋네.
거기 전에
보기 좋네. 총각은 어디서 왔어?
저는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아, 필리핀.
네.
총각 지금 배 안 고파?
할머니, 저 완전 배가 고파요.
아유, 그럼 우리 쟤네들 놔두고 만난 거 먹으면서 얘기 좀 해. 아, 그래.
좋아요.
걱정했어요. 볼일 없어서 다행이에요.
우는 얼굴 내가 슬퍼요.
코로나보다 낫긴 더 힘들 텐데 우리
우는 얼굴 내가 슬퍼요. 웃는 얼굴 예뻐요. 울지 마요. 웃어봐요. 웃는 얼굴 예뻐요. 마요. 웃으니까 이렇게 이쁘잖아요. 우리 힘들어도 절대 포기하지 마요. 우리 힘들어도 언제나 웃으면서 힘내요.
고마워요. 우리 힘내요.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요.
우리 친하게 지내요. 참 예뻐요. 내 맘 다정한 사람. 참 예뻐요. 당신 마음 나도 알아요. 참 예뻐요. 나와 닮은 사람.